반갑습니다. 항상 저희 채널 한올 이야기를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환영합니다. 오늘은 대선 패배 후 표류하고 있는 국민의힘을 이 위기 속에서 누가 중심을 잡아야 하는가? 로 칼럼을 준비했습니다. 각자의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로 주시면 다음 글에 많은 참작을 하겠습니다. 들어가 보실까요? 이재명 정부가 출범했습니다. 2025년 6월 4일 오전 6시 21분 이재명 대통령의 5년 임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와 탄핵, 그리고 헌법재판소의 파면 결정을 거쳐 조기 실시된 제21대 대통령 선거에서 이재명 후보가 49.42%의 득표율로 당선되었습니다. 보수 야당인 국민의힘은 이제 정말로 야당이 되었습니다. 김문수 후보가 국민의힘 대선 후보로 최종 선출되었지만 선거에서 패배하며 당은 더욱 깊은 위기에 빠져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새로운 정치 지형을 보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2024년 12월 3일 윤석열 정부의 비상계엄 선포 당일 국회 담장을 넘어 본회의장에 진입해 계엄 해제 결의안 통과를 주도했습니다. 이후 탄핵 과정의 중심 인물이 되었고 2025년 4월 4일 헌법재판소의 만장일치 탄핵 인용 결정 이후 대선에 출마해 당선되었습니다. 국민의힘은 이제 실제 야당으로서 이재명 정부를 견제해야 하는 위치에 서게 되었습니다. 내부 계파 갈등으로 시간을 보낼 여유가 전혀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국민의힘에서 누가 중심을 잡아야 할까요? 먼저 한동훈 전 당대표를 살펴보겠습니다. 한동훈은 1951년생으로 올해 54살입니다. 서울대학교 법학과를 졸업하고 사법고시 29기로 검사가 되었습니다. 부산지검, 서울중앙지검 등에서 근무하며 특히 박근혜 정부 시절 우병우 민정수석 수사를 담당해 주목받았습니다. 이후 윤석열 검찰총장 시절 가까운 측근으로 활동했고 윤석열 정부에서 법무부 장관을 지냈습니다. 2022년 정계에 입문해 비상대책위원장을 거쳐 당대표까지 오른 정치 신인이지만 뛰어난 언론 플레이와 개혁 이미지로 빠르게 성장한 인물입니다. 한동훈은 2024년 7월 국민의힘 당대표로 선출되어 62.84%의 높은 득표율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2025년 대선 후보 경선에서 김문수에게 43.47% 대 56.53%로 패배했습니다. 현재 한동훈은 대선 후보 경선 패배 후 당내 입지를 재정립해야 하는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야당 지도자로서의 새로운 역할을 모색하고 이재명 정부 견제를 위한 전략적 포지셔닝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다음으로 김문수 후보입니다. 1953년생으로 올해 72살인 김문수는 진정한 정치 베테랑입니다. 고려대학교 경영학과를 졸업한 후 현대중공업에서 노동자로 일하며 노동운동에 뛰어들었습니다. 전국 노동조합협의회 의장을 지내며 민주화 운동에 참여했고 정계 입문 후에는 국회의원 3선과 경기도지사 2선을 역임했습니다. 경기도지사 시절 GTX 구상으로 유명해졌고 윤석열 정부에서는 고용노동부 장관을 지내기도 했습니다. 노동운동 출신이면서도 보수 정당에서 활동하는 독특한 이력의 소유자로 당내 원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대선 후보로 선출되었지만 이재명에게 패배했습니다. 대선 과정에서 한덕수와의 단일화 문제로 당 지도부와 심각한 갈등을 겪었습니다. 향후 김문수는 보수 정통성과 노동운동 경험을 바탕으로 한 정책 개발, 당내 갈등 조정자 역할, 차기 대선까지의 장기적 당 발전 방안 제시라는 역할을 맡을 수 있을 것입니다. 안철수는 여전히 중도 확장의 가능성을 가진 인물입니다. 1962년생으로 올해 63살인 안철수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한 의사 출신입니다. 하지만 컴퓨터 바이러스 백신 프로그램 개발로 유명해지며 벤처기업가로 변신했습니다. 안철수 연구소를 창업해 큰 성공을 거둔 후 카이스트 교수로 재직하다가 2011년 정계에 입문했습니다. 국민의당, 바른미래당, 국민의당 등을 거쳐 현재는 국민의힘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의사, 기업가, 교수 출신이라는 독특한 이력으로 중도 무당층에게 어필력이 높은 인물입니다. 중도 무당층 흡수 가능성이 가장 높고 이재명 정부 하에서 건설적 야당 역할의 상징적 인물이 될 수 있습니다. IT 경제 전문성을 통한 정책 대안 제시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나경원은 당내 안정화의 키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1959년생으로 올해 66살인 나경원은 서울대학교 법학과를 졸업하고 사법고시 23기로 판사가 되었습니다. 서울가정법원, 서울고등법원 등에서 근무하다가 2004년 정계에 입문했습니다. 한나라당 시절부터 국회의원을 지내며 여성 정치인의 대표주자로 활동해왔습니다. 당 원내대표, 서울시장 후보 등을 역임하며 당내 주류로 성장했고 특히 원내 정치와 협상에 뛰어난 능력을 보여왔습니다. 보수 정당에서 드물게 여성 리더십을 보여주는 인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극심한 갈등 속에서 당내 조정 역할이 절실한 상황에서 여성 중도층 확산을 위한 상징적 역할과 원내 활동을 통한 실질적 견제 기능을 담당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김용태입니다. 1990년생으로 올해 35살인 김용태는 국민의힘 최연소 국회의원이자 유일한 90년 대생 정치인입니다.
고려대학교 환경공학과를 졸업하고 같은 대학원에서 에너지 환경정책기술학 석사학위를 받았습니다. 대학 시절 학군단 52기로 활동했고 육군 공병소위로 임관해 23포병사단에서 복무했습니다. 전역 후 바른정당에 입당하며 정치를 시작했고 이준석과 함께 청년 정치의 상징으로 떠올랐습니다. 이준석이 개혁신당을 창당할 때 홀로 국민의힘에 남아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2024년 경기 포천 가평에서 국회의원에 당선되었고 현재 비상대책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2025년 5월 15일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으로 임명되어 당내 최연소 당수가 되었습니다. 김문수 후보 교체 시도에 유일하게 반대표를 던진 것이 주목받았습니다. 김용태는 9월 초까지 전당대회를 치르도록 준비하겠다고 발표했으며 청년층 정치 참여 확대와 당 쇄신, 조직 정비 실무를 총괄하게 됩니다. 이재명 정부 하에서 국민의힘이 생존하려면 어떤 전략이 필요할까요? 먼저 건설적 야당 역할을 확립해야 합니다. 무조건적 반대가 아닌 대안 제시형 견제, 이재명 정부의 정책 오류 지적과 개선안 제시가 필요합니다. 둘째, 김용태 중심의 당 쇄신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비대위 체제를 통한 급진적 개혁 추진과 청년층, 중도층 확산을 위한 정책 플랫폼 구축이 중요합니다. 셋째, 세대교체와 통합의 균형을 맞춰야 합니다. 원로인 김문수와 신진인 김용태의 조화, 한동훈의 경험과 나경원의 조정 능력을 활용해야 합니다. 넷째, 차기 대선을 위한 장기 전략이 필요합니다. 안철수를 통한 중도 확장 기반 마련과 정책 역량 강화, 인재 발굴이 필요합니다. 현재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9월 전당대회까지 당을 안정화시키는 것이 가장 현실적인 방안입니다. 젊은 리더십으로 변화를 상징하며 기존 갈등 구조에서 상대적으로 자유롭고 후보 교체, 반대로 얻은 원칙적 신뢰가 있기 때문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김용태와 한동훈이 정치적 색깔이 상당히 비슷하다는 것입니다. 둘 다 개혁적 성향의 청년층 소통 능력을 갖추고 있어 김용태가 만들어 놓는 변화의 기조가 자연스럽게 한동훈의 복귀를 위한 발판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당내에서는 친윤 계열 당원들 사이에서도 기존의 경직된 사고가 서서히 변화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주목할 점은 이준석이 개혁신당을 창당하며 별도의 길을 택했다는 것입니다. 만약 이준석이 국민의힘에 합당했다면 청년 개혁 세력의 경쟁이 치열해져 한동훈의 입지가 상당히 좁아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보면 현재 구도는 한동훈에게 유리한 환경이 조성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각 인물별 협력 구조를 그려보면 김문수는 정책 개발과 보수 기반 결집을, 한동훈은 대정부 견제 전략 수립과 차기 당 리더십 준비를, 나경원은 당내 갈등 조정과 국회 활동을, 안철수는 중도층 확산과 연대 정치를 담당하는 방향으로 역할 분담이 가능할 것입니다. 국민의힘이 이재명 정부 하에서 살아남으려면 김용태가 만든 안정적 기반 위에서 각자의 전문성을 살린 역할 분담이 가장 현실적이고 효과적인 방안일 것입니다. 무엇보다 내부 갈등 종식과 건설적 야당 역할에 집중해야만 차기 정권 교체의 가능성을 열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재명 정부 출범 이후 국민의힘이 어떻게 중심을 잡아야 하는지 살펴봤습니다. 복잡한 정치 상황 속에서도 결국 당이 살아남고 발전하기 위해서는 세대교체와 통합, 그리고 미래를 향한 비전이 필요하다는 생각입니다. 여러분은 국민의힘의 미래를 어떻게 보시는지, 그리고 누가 중심 역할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달아주시면 영상 제작에 참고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